안녕하세요. 설득컴세미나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정성은 교수입니다. 지금 요 동영상 강의는 마이클 Meffert 교수 외에 여러 명이 쓴 이 Journal of Communication 실린 이 논문을 지금 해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는 그 앞에 동영상에서 앞에 강의에서 해설을 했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연구 방법론과 결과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법은 어떻게 했느냐? 레드 로스크 이런 사람들이 한 computer based dynamic information board를 했다. 그래서 어떤 그 가짜 선거 상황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newspaper style 헤드라인을 제시하면서 그 다음에 그 기사도 제시하고 사람들을 하여금 그 헤드라인을 선택해서 기사를 읽게끔 만들었다. 이런 거예요. 그렇게 해서 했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컴퓨터 lab을 빌려서 거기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다 심어 놓고 사람들 불러서 이제 와서 거기서 사람들 컴퓨터 프로그램을 열고 이제 거기서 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아까 이제 첫 번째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잠깐 설명을 여기서 이제 하면 뒤 그림이 나오는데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게 이제 컴퓨터를 열면 맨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그 선거 상황은 하나 주어지고 그다음에 거기에 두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하나는 민주당 후보입니다. 하나는 여기 민주당 후보입니다. 하나는 그 공화당 후보입니다. 그래서 두 후보에 대한 기본적인 information 다 비슷해. 당이랑 이슈에 대한 태도만 빼놓고 다 비슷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지금 후보를 누굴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한다면. 그 다음에 각 후보를 어느 정도 좋아하십니까를 사실은 이제 이게 이제 이 후보를 더 좋아하십니까? 이 후보를 더 좋아하십니까? 라는 걸 딱 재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week 뭐 10 이렇게 해갖고 하고 이제 여기서 기본적으로 헤드라인을 4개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 윌슨이 있고 여기가 존슨이 있는데, 그럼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accused 됐으니까 고소당한 거니까 이 후보에 대해서 부정적 기사예요. 이걸 클릭하면 그 내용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요거는 well received 하니까 좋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praise 좋다는 거예요, 존슨이. 이거는 object. 그러니까 싫다는 거예요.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클릭을 하면은 이런 기사를 보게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그 week를 축을 해갖고 10개의 그 이제 주가 지나가요. 근데 그렇게 하고 그래 이제 끝나면 이제 그 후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질문을, 후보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질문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태도가 얼마나 변하는지도 측정을 하고 하는 중에 어떤 기사가 더 많이 선택이 됐는지를 측정을 하고 그다음 각 기사를 읽은 시간을 측정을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사를 작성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 그래서 자, candidate 아까 지금 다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했다. 아, 이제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positive information of preferred candidate 이것도 이거 negative information of opponent 이게 이제 congruent information 되는 거고 아닌 것들은 이제 incongruent information 되는 거예요. 근데 컴퓨터 프로그램을 마이클 Meffert가 만들어서 track했다, information selection을. 그렇게 해서 last 10 weeks of fictitious campaign 이렇게 situation을 주고 각 스크린마다 25초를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런 식으로 했다. 그렇게 해서 final candidate preference도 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거를 어떠한 뭘 기억하는 기억나는 대로 다 써라. 그렇게 자기가 너가 했던 생각도 써라 이렇게 한 거야. 생각도. 그런 다음에 자기 했던 생각에 대해서 그게 뭐 그 후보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정적인 것이 또 표시를 해라. 뭐 이렇게 한 거야. 그게 이제 evaluation of recall item, positive, negative. 이제 이게 thought listing technique의 일종인데 사람들이 그 정보를 읽으면서 했던 생각들을 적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이게 긍정적인 생각인지 부정적인 생각인지 하는 건데 그 방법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coder를 사서 coder가 이제 이걸 기준에 의해서 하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참여자가 스스로 이제 거기다 자기 다 체크하는 거예요. 근데 아, 이거는 그래 긍정적이었어. 이거는 부정적이었어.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 political sophistication 15개의 질문을 만들어서 뭐 시카고 시장은 누구냐, 뭐 미국 부통령은 누구냐, 뭐 이런 걸로 해서 점수를 매겨서 이렇게 했더니 자, 결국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 결과가 여기 보면 여기에 뭐냐면 initial candidate preference가 약했던 사람, 강했던 사람, 강했던 사람일수록 더 motivation이 강하고 그래서 그 더 이제 그런 bias가 강하겠죠. 근데 이렇게 우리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preferred candidate 제가 애초에 좋아했던 후보, the other candidate 이렇게 있고 negative headline, positive headline인데 이 보면 strong한 사람들은 preferred candidate 내가 그 하여간 자기 negative한 거에 더 주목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positive한 것보다는 negative 훨씬 주목해. 그게 candidate preferred candidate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자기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 other candidate보다는 이 preferred candidate에 더 많이 선택을 해요. 근데 이거는 다섯 개, 이거는 네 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특히 이게 이제 strong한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이제 이게 그래서 결과 가장 중요한 결과는 이거예요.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congruent 따라서 selective exposure 하지 않더라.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부정적인 건지 긍정적인지 이게 중요하고 또 하나는 자기 관계된 자기 좋아하는 후보인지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러나 그 선택을 해. 꼭 exposure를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한테 반대되는 증거가 있으면 보긴 봐. 어떻게 보느냐? 그거를 열심히 보고 열심히 비판하고 해서 이걸 제껴버리는 거죠. 근데 그리고 자기한테 좋은 information은 잘 받아들여서 자기를 강화시키고 그래서 그 결과로 어떻게 되느냐? 그 결과는 자, 여기서 reading time 있는데 preferred candidate에 대해서 negative한 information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오래 읽는 거예요. 근데 이거 adjusted reading time이라니까 이 평균을 갈라서 평균보다 1. 뭐 2가 더 높은 거예요. 근데 예? 예? Positive한 거는 별로 뭐 빨리빨리 읽어도 빨리빨리 읽어도 상관없어. 그러나 내 후보에서 negative하다 생각. 근데 other candidate 좋다 하면 이것도 기분 나쁜 거예요. 근데 이것도 열심히 읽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런 연구를 했죠. 리콜 했는데 리콜도 이렇게 나와. 리콜은 잠깐 볼까요? 근데 리콜 어떻게 했는지. 그래서 보면 그래서 only recall item the participants learned about the reading and message included. 뭐 이건 뭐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래서 reading time 아까 이렇게 message recall, message recall 같은 경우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냐, 이게 negative 뭐 이렇게 뭐 positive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information measure 뭐 근데 하여간 일단 요거 나왔으니까 요거 하고 오는데 요게 이제 원래 initial preference가 있고 여기 final preference가 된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initially preferred candidates. 근데 그러니까 맨 처음 70만큼 좋아하니까 이거는 결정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initial 이건 the other candidates. 근데 이게 the other candidate 요만큼 좋아했어요. 근데 그러나 information을 선택을 하고 근데 선택은 사실은 좀 그 부정적인 기사가 선택이 많이 됐는데 불구하고 그러나 하여간 어쨌든지 간에 태도는 더 극단화됐다. Polarize 됐다. 이렇게. 왜냐? 자기 사람들은 자기가 세운 가설을 지지하는 방향으로 정보를 처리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게 하고 하나는 자기가 사람들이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결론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정보를 처리하거나 또는 이제 추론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그게 motivated reasoning인데, 그래서 이게 정보를 막 선택해서 정보 처리하는 것도 그렇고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끼리 대화를 시켜봐도 그래. 근데 자, 이게 이제 그 attitude polarization이라는 게 있는데 그 비슷한 걸로 group polarization이라는 것도 있어요. Group polarization. 이게 또 커뮤니케이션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컨셉 중에 하나인데 이건 모스코비치라는 이제 프랑스 학자가 많이 한 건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은 그 프랑스 대학생들한테 그룹을 나눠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니네 그 미국이 좋은 나라인지 나쁜 나라인지 한번 토론을 해봐. 그렇게 했는데 그룹을 모아서 뭐 다섯 명인가 모으는데 그 하기 전에 맨 처음에 토론에 들어가기 전에 각 개인별로 물어요. 근데 미국에 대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근데 미국 애들은 미국에 대해서 약간 약간 안 좋아하거든, 사람들은. 프랑스 대학생들은 미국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데 그렇게 해서 모아놓고 토론을 막 시키는데 이야기를 많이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토론 끝나고 난 다음에 사람 다시 물어요. 근데 너 미국에 대해서 얼마나 좋아하냐. 그렇게 하면 미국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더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데 왜 그렇게 되느냐? 뭐 의견이 많지만 여러 가지 또 가설이 있지만 기본적인 거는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원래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사람들 부정적 의견이 더 많이 나오고 그게 이제 자기 가설이라든지 생각에 부합하는 information들이 더 많이 제출되고 더 많이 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사실은 기존 태도를 강화시키는 게 기본적인 function이에요. 근데 기본 function은 이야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사람들은 자기 태도를 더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각자 그게 이제 기본적인 이제 이고 그게 더 fundamental하게 들어가면은 어떤 사람들이 어떤 주제에 대해서 너 지금 어떻게 생각해? 하고 난 다음에 시간을 더 많이 주고 야, 생각 좀 더 많이 해봐. 더 많이 해봐. 더 많이 해봐. 더 많이 해봐 하고 하면 원래 initially 어느 정도 처음에 좀 좋아했던 경향이 있으면은 일반적으로는 그냥 아무 정보를 안 주고 생각만 더 많이 하게 해도 그것들을 더 많이 좋아하게 되는 버릇이 있어요. 근데 그걸 그 아브라함 테스라는 사람이 했던 연구인데 self-generated attitude change라고 그래요. 근데 self-generated attitude change. 자기 혼자 생각 많이 해도 생각이 더 극단화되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응?
그룹 커뮤니케이션에도 목소리 큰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세게 나오고 태도가 극단화되는 그런 게 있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group attitude polarization 뭐 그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좋은 연구들이 많은데 재밌고 그건 다음 기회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거예요. 근데 핵심은 이거고. 자, 그래서 이것도 보면 태도 아까 했죠. 그래서 이제 뭐 결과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다음에 요거는 issue relevant recall item balanced. 그래서 이제 원래 political sophistication이 high인 사람은 또 negative information 훨씬 더 기억을 많이 해. 예, 그러네. Negative information을 더 기억을 하긴 기억은 더 많이 하는데 그래서 그러나 근데 나눠보면 preferred candidate에 대해서는 positive한 information을 더 기억을 많이 하고 그다음 the other에서는 negative information을 더 많이 기억을 하더라. 이게 이제 motivated reasoning이죠. Motivated reasoning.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후속 연구도 우리가 했고, 그 다음에 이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또 이제 이 컴퓨터 프로그램도 이용을 하고 또 새로 짜기도 하고 거기 있는 기사들을 이용해서 또 information processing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그 이제 그 컴퓨터 Communication Monographs, Communication Research 이렇게 두 이제 좋은 저널에 제가 이제 publication 하게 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